드럼 세탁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으뜸효율 삼성 비스포크 에이아이 콤보 세탁기 건조기 일체형 더블유디 팔십 에프 이오 씨에이치와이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십오 킬로그램의 세탁 용량과 십오 킬로그램의 건조 용량으로 대가족도 걱정 없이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인버터 모터와 다양한 스마트 기능 덕분에 세탁이 더욱 강력하고 조용하며 에이아이 맞춤 추천과 스마트 싱스, 음성인식 등 첨단 기술이 생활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세련되고 사용이 간단하며 건조와 세탁 성능이 뛰어나다는 점에 큰 만족을 표하고 있습니다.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가정의 필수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